Fast Track.
이 강의는 여러분들이 Fast Track 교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전제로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거치대에 놓고 교재 내용을 따라가면서 학습해 보세요. 단, 어휘는 스마트폰만 보아도 학습이 됩니다.
삼십육 강 생활영어 기출문제 십일 번. 우선 문제를 대충 보고 가지요. 대화는 줄거리만 파악하면 답이 나옵니다. 단계적으로 문제를 같이 풀어봅시다. 대화를 해석해봅시다.
Are you finished with your coffee? Let's go do the window display.
커피 다 마셨어? 가서 쇼윈도 진열하러 가자.
I did it earlier. Let's go see it.
벌써 다 마셨어. 이제 가보자고.
Are you trying to bring customers in and scare them away?
손님들을 불러놓고 놀라게 해서 쫓아버릴 거야.
That bad? You know.
Blank.
When it comes to matching colors.
그렇게 나빠? 색상 맞추는 데는. 그리고 빈칸이 나오네요.
Don't you know navy blue never goes with black?
네이비 블루는 검정색하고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 몰라?
Really? I didn't know that.
그래? 몰랐어. 일 번 답을 빈칸에 넣어봅니다. 난 정말 서툴러. 대화에 알맞는 단어입니다. 일 번이 정답입니다. 정답은 알았지만 계속 풀어보겠습니다. 이 번 답을 빈칸에 넣어봅니다. 일 분 일 초가 중요해. 알맞는 말이 아니네요. 삼 번 답을 빈칸에 넣어봅니다. 실패란 있을 수 없어. 이것은 말이 안 되네요. 사 번 답을 빈칸에 넣어봅니다. 나는 시류에 편승한다. 이것도 아니네요. 지문에 나온 어휘들을 보겠습니다.
Be finished with.
무엇 무엇을 끝내다.
Bring in.
불러들이다. 안으로 가져오다.
Scare away.
무엇을 놀라게 해서 쫓아버리다.
When it comes to.
무엇에 관한 한, 무엇으로 말하자면.
Go with.
무엇과 어울리다.
All thumbs.
대단히 서툰.
Jump on the bandwagon.
시류에 영합하다. 남이 하는 대로 하다. 삼십육 강 생활영어 기출문제 십이 번. 우선 문제를 대충 보고 가지요. 대화는 줄거리만 파악하면 답이 나옵니다. 단계적으로 같이 풀어봅시다. 대화를 해석해봅시다.
Do you know what Herbert's phone number is?
허버트의 전화번호 알아?
Oh, Herbert's phone number? I don't have my address book on me.
Blank.
오. 허버트 전화번호? 지금 주소록이 없어. 그리고 빈칸이 나오고 있습니다.
That's too bad. I've got to find him. It's urgent. If I can't find him today, I'll be in trouble.
안 되는데 찾아야 돼. 급하거든. 오늘 못 찾으면 문제인데.
Well, why don't you call Beatrice? She has his phone number.
그럼 베아트리체에게 전화해봐. 걔가 그 사람 전화번호 가지고 있거든.
I've tried, but no one answered.
Oh, you are so dead.
전화해봤는데 전화를 안 받아.
너 이제 죽었다. 일 번 답을 빈칸에 넣어봅니다. 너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이것은 대화에 안 맞습니다. 이 번 답을 빈칸에 넣어봅니다. 다시 공부해야겠다. 이것은 대화에 안 맞습니다. 삼 번 답을 빈칸에 넣어봅니다. 당장 생각이 안 나. 이 말로 대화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네요. 정답입니다. 사 번 답을 빈칸에 넣어봅니다. 내게 꼭 편지해. 이것은 대화에 안 맞습니다. 지문에 나온 어휘들을 보겠습니다.
Have got to.
무엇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해야 한다.
Be in trouble.
곤란한 지경에 처하다.
Let somebody down.
누구를 실망시키다. Let down은 풀이 죽다라는 의미입니다.
Brush up.
공부를 다시 하다.
Offhand.
당장.
Drop somebody a line.
누구에게 전화하다. 삼십육 강이 끝났습니다.